행운의 딱지여, 나에게 힘을 다오! 셋! 오! 셋! 노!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오늘은 제가 짜잔 포켓몬스터 최강합체 더블킹 칸딱지 3탄을 준비해 왔습니다. 요, 오. 이야, 처음부터 아주 왕딱지가 나오고 있어요. 이야, 짜잔. 솔가레 왕딱지가 있고요. 페로코체 실버디 왕딱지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 안에 168종의 딱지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오! 다 열어보고 대결을 할 거예요. 자, 이 안에 딱지를 키울 수 있는 파워틀과 이렇게 딱지가 들어있어요. 볼게요. 레벨이 아주 높은 딱지들이네요. 루가루암, 누리네르, 어흥염,
루가루암, 불카모스, 가디안, 내던숭이, 달코퀸, 볼리곤2,
샹델라, 팬텀, 이상의 꽃. 다음 딱지에는 검정색 파워틀이 들어있고요.
질뻑이, 자마슈, 네루미, 꼬렛, 달마콰, 나옹,
곤율랭, 나시, 나옹마, 포커북스, 민용, 하랑우탄, 엠페르트, 로즈레이드, 샤크니아,
이분곰, 방패톱스, 이상의 풀, 랄토스, 오지기계, 랄토스, 이상의 풀, 방패톱스, 이분곰, 라이츄, 엘풍, 냐오불, 선인왕, 프린,
랑딸랑, 포금곰, 두개도스, 파이리, 킬리아, 턱지충이, 대굴레오, 나옹, 활화르바, 냐오불, 얼룩이, 푸크린, 세비포, 무스틈니, 따라큐, 텅구리, 마쉐이드, 두개도스, 포검검, 킬리아, 파이리, 대굴레오, 턱지충이, 활화르바, 나옹, 한바이트, 어니부기, 팽태자, 에리보, 신용, 꼬시레, 리오르, 달무리나, 프로토가, 짜랑꼬, 조로아, 라이츄, 모단단계, 모크나이퍼, 더시다마리, 뚜구푸논, 누리네르, 한카리아스, 나인테일, 루가루암, 엘레이드, 망나뇽, 리자몽, 라란티스, 무마직, 엠페르트, 로즈레이드, 샤크니아, 치렁, 잠만보, 네롬벨트, 바리톱스, 코스모음, 거북왕, 느꼴라, 눈녀, 아, 페르시온, 불켜미, 식스테일, 램프라, 토게데마루, 페라페, 짜랑랑, 타입널, 시마사리, 로젤리아, 빈티나, 리자드. 우와, 진짜 딱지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168종이라니.
엄청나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딱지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지는 네 가지 종류의 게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파워틀에다가 껴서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센 거 해야지. 진짜 센 거. 무마직! 레벨이 무려 65! 대박이죠? 이 황금 틀에다가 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 맞춰서 껴주면 짜잔! 이렇게 무마직을 파워틀에 꼈는데요. 자, 오늘은 카메라 친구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고르세요. 골라, 골라. 아, 이분검을 선택했네요. 레벨이 꽤 높아요. 자, 그리고 파워틀 하나 빨간색으로 골랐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 친구와 함께 제가 대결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대결은 뒤집는 사람이 따는 겁니다. 아시겠죠? 올려놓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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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아! <laughs> 하나, 둘, 셋! 자, 과연 카메라 친구는? 얍! 자, 이제 애니한의 차례입니다. 이번에야말로 확실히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자, 애니한의 딱지가 뒤집어졌습니다. 아, 이럴 수가. 레벨 엄청 높은데 이렇게 되면 무마직을 뺏기게 됐네요. 자, 여기요. 자, 그럼 1대0. 이제 딱지를 뒤집어서 손끝으로 뒤집는 게임인데요. 이제는 이렇게 뒤집은 카드를 손끝으로 이렇게 쳐서 뒤집으면 이기는 건데요. 뒤집은 사람이 따가는 걸로. 자, 그럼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아싸! 애니한이 뒤집었기 때문에 제가 두 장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우! 하나, 둘, 셋. 아! 이럴 수가. 카메라 친구의 두 장. 자, 다음 선수 나오세요. 하나, 둘, 셋. 아! 또 졌어. 아, 카메라 친구가 딱지를 엄청 잘하네요. 자, 여기요. 두 장. 아, 이제 저 두 개밖에 없네요. 다음 선수! 하나, 둘, 셋. 아! 아, 드디어 이겼다! 오, 다행이다. 자, 두 장은 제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대결! 다 하나씩 남았는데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해서 카메라 친구가 또 더 잘하는 바람에 2대0! 안 돼! 괜찮아요. 두 게임이 더 남았거든요. 자, 다음 게임은 이렇게 많은 Pokemon 딱지들을 세운 다음에 딱 해서 뒤집은 만큼 딱지를 가져가는 건데요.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고! 오늘따라 운이 없어! 이 중에 레벨이 높은 이 포커북스는 아래에다가 놓고 오, 3장! 자, 3개 가져가시고. 이제 Anniehan 차례입니다. 행운의 손가락! 하나, 둘, 셋. 오! 뭐야? 2개! 딱지 2개. 하나, 둘, 셋. 아, 아쉽게도 한 장도 못 뒤집어졌네요. 하하. 자, 그럼 제 차례. 하나, 둘, 셋. 오! 오, 다행이야. 2개. 자, 딱지 2개 가져갑니다. 자, 과연 카메라 친구의 실력은, 아우, 하나! 불카모스. 오, 레벨 짱 높네요. 하나, 둘, 셋! 오, 다행입니다. 이상의 꽃과 로가루암. 하나, 둘, 셋. <gasps> 띠로리. 오늘 애니한은 정녕 운이 없는 것인가. 자, 마지막 남은 희망. 딱지 이하다. 마지막은 내 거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예! 드디어! 아! 포커복스 딱지 제가 가져갔고요. 자, 그러면은 먼저 촬영 친구의 딱지 개수부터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촬영 친구는 8개, 이 애니한의 딱지의 개수는
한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띠로리. 아, 졌어. 마지막 한 판으로 모든 걸 다 뒤집는 게 어떨까요?
Nope.
한 번만.
Nope.
아, 이번에 마지막 게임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딱지를 다 뒤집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딱지를 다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이 틀을 끼운 딱지를 한꺼번에 딱 해서 뒤집는 딱지를 가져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아유! 오늘 가위바위보도 잘 안 되네요. 자, 그럼 촬영 친구 딱지부터 시작합니다. 뒤집기 과연! 오, 몇 개야 이거? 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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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져가시고. 자, Anniehan 차례입니다. 이렇게 잘 모아서 하나, 둘, 셋! 오, 여러분 보셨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딱지 무려 5개 획득. 대박. 자, 하세요. 하나, 둘, 셋! <gasps> 뭐야? 깜짝이야. 자, 하나, 둘, 세 개 가져가시고. 이번에야말로 승부를 봐야 된다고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세 개, 네 개. 다행이다. 다행이야. 촬영 친구! 아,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엄청난 소리와 함께. 내룸이, 이거 팽돌이. 아, 내장 뒤집었어, 내장. 행운의 딱지요. 나에게 힘을 다오! 간다!
발사! 오! 하나, 둘, 세 개. 대박이죠? 자, 이제 딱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 둘, 셋! 오! <laughs> 엄청나요. 지금 여기까지 날아갔어요. 오, 여기 하나, 여기 파이리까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gasps> 이 몇 개 이게? 오, 무려 6장? 무마직 간다! 하나, 둘, 셋! 오! 야! 자, 빈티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오! 5개의 딱지. 자, 우리 촬영 친구 차례 갑니다! 아우! 하나, 둘, 세 개. 예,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거 다 이제 뒤집어야 돼. 자, 여기를 칠 거예요. 하나, 둘.
와우.
예! 한 번에 4개를 다 뒤집었습니다. 대박이야! 와! 이렇게 되면 4개를 다 얻었네요. 와, 대박이다. 자, 그럼 개수 한번 세어볼까요? 자, 촬영 친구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자, 이제 애니한의 차례. 과연 애니한의 딱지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 22, 23, 24! 예! 마지막 딱지 게임은 애니한의 승리로 마무리가 졌습니다. 그래도 3대1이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더블킹 대왕 황금 이 칸 딱지가 얼마나 많은 이 딱지들을 뒤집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위력이 없는데? 다시 하나, 둘, 셋! 아, 애니한은 딱지를 잘 못 치는 것 같아요. 연습을 더 해야겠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Annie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